감사합니다. 네. 또! 또! <laughs> 감사합니다. 날씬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너무 여기 앞에 계신 우리 예쁜 언니, 네, 너무 터프하게 와! 막 이렇게 해주시고, 네, 그 소리 하나가 끝났어. 네, 네. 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이렇게 또, 네, 호응을 또 많이 해주시니까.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근데 오늘 이정옥이 처음 보신 분 계신가요? 오, 이렇게 나와나요? 화면보다 더 예뻐요? 아, 진짜로? 제가 화면이 잘 안 받아요. <laughs> 화면이 잘 안 받아서 실물이 더 낫다라는 소리를 더 좋아해요, 듣기. 그래서 방송에는 아무렇게나 하고 나가. 응. 잘 나오든지 말든지 네 맘대로 나와라 이렇게 하고 아무렇게나 그냥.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가까이 볼 때는 이제 예쁘게 또 마스카라도 싹 올리고 볼터치도 좀 하고 예쁘게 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실물이 더 예쁘다고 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화면 잘 받는다는 소리보다 실물 예쁘다는 소리가 더 기분 좋아요, 여러분. 네. 네? 실물이 이뻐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실물이 이쁘다고 해주시고, 몸매 이쁘다고 해주시고, 뭐 또 다 이쁘다고 노래도 잘하고 그렇다고 해주신 분들은 2024년도에 정말, 네, 대운 들어서 잘 되실 겁니다. 네. 행복하시고요. 네. 자, 아직 설날은 좀 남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숨어오는 바람소리는 이제 30 딱 1년째로 접어들었어요. 지난해에 23년도가 딱 30년째였어요. 그래서 24년도, 어? 나이가 어쨌다고? 어? 나이가 궁금하다고? 49세래. 49세. 49세 보이세요?
아, 39세? 아, 제가 이렇게 이제 예전에는 머리가 쇼커트 했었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쇼커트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길게 길렀습니다. 어떤 분은 이 머리가 이제 가짜가 아니냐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세요. 진짜냐고 이렇게 뒤에 가서 이렇게 당겨보라고 막 그래요. 그러면 이 진짜 제 머리거든요. 네, 진짜예요. 이 머리는 제 머리에 제 몸에 붙어 있지만 제 머리 아니에요. 제 머리지만 제 머리가 아닙니다. 이 머리는 조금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기부할 거예요. 네. 기부해가지고 우리 그 소아암 어린이들, 네, 머리 이렇게 가발하는데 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정성스레 다행히 그 염색 안 하고, 염색 안 하고 파마 안 해야 돼. 제가 왜 지금 계속 이렇게 기르고 있냐면, 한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제가 펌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지금 생머리인데 밑에가 살짝 펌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펌기를 이제 잘라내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지금 기르고 있는데 빨리 길러가지고 얼른 좀 줬으면 좋겠어요. 약간 불편하지 않아요, 진짜. 너무 무거워. 뒤로 이렇게 막 넘어가. 무거워가지고. 네. 그래도 그 좋은 일 한다 하고 어린이들 쓰인다고 하니까 또 정성스럽게 또 이렇게 힘들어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정옥이가 얼굴도 예쁘고요. 마음씨도 고와요. 네. 얼굴 이쁜 거는 아무렇지도 않아. 일단 여자는 마음씨가 고와야 돼. 그죠? <laughs> 네. 아, 우스갯소리로 네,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금 이렇게, 아, 나이는 안 나와요? 나이 궁금해가지고 나이 보시려고 그거 보셨던 거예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저는 그 데뷔는 이제 91년 난영가요제 대상을 타고 난 후부터 이제 데뷔를 했고, 그리고 93년도에 신인가요제 대상을 받고 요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대상곡이에요. 그리고 그때 제가 나이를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어. 주민등록증을 제시를 해야 돼. 가요제. 그 당시에 가요제 나갈 때는 이제 주민등록증 제시를 해서. 근데 저는 또 주민등록증보다 한 살이 더 많아. 응. 많아. 지금 보면은 더 좋은 건데, 그죠? 근데 제가 뭐 원래는 잔나비띠인데 닭띠라고 하고 못 다니겠어요. 원래 잔나비띠인데 내가 닭띠라 그래. 잔나비띠예요. 네, 68년생 원숭이띠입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됐죠? 네, 68년생 원숭이띠. 네. 자, 이제 알았죠? 이렇게 안 하셔도. 네. 어떻게 원숭이띠로 보이나요? 그래요? 젊어 보여요? 아유, 감사합니다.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가르쳐드려요? 네. 노래를 하시면 됩니다. 노래. 응. 노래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 노래교실에서 오셨나요? 어디 노래교실? 쌍용 이동. 나 쌍용동 나 좋아해. 그럼 노래 잘하시겠네요? 노래는 못하고? 그래요? 아니, 얼굴도 이쁘고 잘하게 생겼어. 이렇게 보니까. 네. 참고로 제가 눈이 좀 나빠요. <laughs> 네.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좀 우울하거나 기분 좀 그럴 때는 노래를 해보세요. 네. 이 노래가 정말 건강에 너무 도움되고요. 네. 이 얼굴 예뻐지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정말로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노래교실 안 다니시는 분들 계시면 우리 여기 어디 쌍용동? 쌍용 이동 노래교실. 좋다, 여기. <laughs> 이경은 선생님. 이경은 선생님이세요? 우리 같은 연한애 씨. 우리 연한애 씨 선생님이세요. 제가 그 연한애 씨인데 선생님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서로 뭐 어디 파냐, 나는 뭔 파다, 나는 쪽파다, 거기는 대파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쪽파 뭐 17대 손이다, <laughs> 뭐 이렇게 주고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제가 쌍용동은 자주 옵니다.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숨어오른 바람소리 이렇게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요번에는 제 신곡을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곡도 정말 저한테는 의미 있는 그런 곡이에요. 가슴 가득이라는 곡인데 여러분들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네, 중간 박수가 나오면 이 곡이 뜰 것이고 안 나오면 그냥 또 그냥 넘어갈 것이고. 불러.